그거는 근데 무슨 밈이야? 이제 누가 방송해주냐는 무슨 밈이야? 단톡방 고백 공격. 아, 실제로? 실제로 진짜 그런 사건이 있던 거야? 카톡 단톡방에서 어떤 이나리가 공개적으로 부키야 나 너 좋아해 나랑 사귈래? 이래가지고 상대방이 단톡방 나갔어? 아니 이나리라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. 아니 예를 들어서. 오케이, 내가 그러면 내가 이거를 이나리한테 해볼게. 안녕 나리야. 너를 처음 본 순간부터 좋아했어. 방학 전에 고백하고 싶었는데 바보같이 그때는 용기가 없더라. 지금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오로지 너만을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. 매일 버스에서 볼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. 얘들아? 얘들아, 이 반응 아니었잖아. 우리가 얘기한 밈 이 반응 아니었잖아. 어떡해 이거? <laughs> 아니 뭐야? 아니 잠깐만. 아니 우리 이 반응 얘기 아니었잖아. 아니 우리 이제 누가 방송 봐주냐 이거였잖아. 아, 조졌네 이거. 아니 조졌네, 잠깐만요. 아니 뭐가 내예요. 아니 뭐가 내야. 얘들아 잠깐만 멈춰봐. 일단 아까 고백은 계속 하는 거냐고? 미안한데 저거밖에 우리 자기는 노래도 <laughs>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야! 아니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. 뭘 예약해.